자, 제가 스케치할 때 가장 중요한 거, 까먹지 말아야 될 거, 꼭 원점 기준으로 스케치를 해라 라고 했어요. 원점 기준으로. 안 그러면 구속을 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원점을 여러분들이 아, 여기다 잡아야지 라고 하면 원점 기준으로 선을 띄워서 이렇게 그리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조건을 무지하게 많이 넣어야 돼요. 형태를 맞추려면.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생각대로 여기를 원점으로 할 건지, 얘를 원점으로 할 건지, 얘를 원점으로 할 건지, 얘를 원점으로 할 건지, 아니면 정 가운데를 원점으로 할 건지는 사용자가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가장 쉽게 구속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데, 그냥 여기다 원점을 한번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구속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 확인할 겸 해서. 자, 일단 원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모양을 라인으로 작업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자, 라인 툴 사용하셔서 자, 대충 수직 수평만 맞추면서 형태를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얘도 마찬가지 여기 딱 맞춰서 그릴 수가 있는데 아무리 잘 맞춰도요, 얘는 구속이 안 잡혀요. 자, 형태만 잡아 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자, 먼저 조건을 줄 건데 제가 원점이 여기라고 했으니까 이 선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원점으로 와야 되겠죠. 그러면 구속 조건을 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상상하시기에 점일치를 줘야 될까요? 선일치를 해야 될까요? 수직 수평을 해야 될까요? 뭘 해야 될까요? 느낌상 나는 점일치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점일치하면 어떻게 되냐? 말 그대로 점과 점이 만나는 거니까 얘랑 얘랑 점일치하면 선이 내려와 버려. 그럼 안 되잖아. 그럼 점일치는 일단 아니야. 그렇죠. 수직 수평을 하는데 제가 점과 점도 수직 수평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죠? 자, 수직이란 조건으로 여기 있는 점과 절대 원점이 수직해요 라고 하면 절대 옆으로 벗어나진 않아요. 위아래는 움직이결정. 마찬가지 여기 있는 포인트도 여기 있는 원점과 같은 위치로 내려가야 되니까 점과 점이 수평하다라는 조건을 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수평. 그럼 내려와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하면 뭐다? 구속이 된 거다 라고 했습니다. 자, 구속되지 않은 부분은 막 움직여요. 잡아보시면. 자, 일단 기초 선 두 개를 구속을 잡았으니까 자, 여기다가 이제 치수기입을 한번 해보죠. 있는 대로. 얘 길이 값이 50이고 얘 길이 값도 50이라고 하네요.
자, 치수기입 단축키는 D예요. 치수기입 단축키는 많이 씁니다. D. 자, 한영키 말고 영어키, 영어로 되어 있어야지 단축키 D가 실행이 되고요. D 쳤는데 안 된다라고 하면 한영키 바꿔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꼭 dimension에 불이 들어왔는지 확인하시고, 되도록이면 선분을 찍자라고 했습니다. 선분 찍어서 위로 50. 자, 했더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여기 선의 길이를 넣었는데 왜 이쪽이 구속이 되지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당연히 지금 제가 길이를 잰 거는 이 길이를 잰 거니까 결론적으로 얘는 좌우로는 절대 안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얘가 구속이 되는 거예요. 얘가 구속이 안 된 거는 얘가 위아래로 움직여서 그래요. 막 움직일 예정이라서. 자, 마찬가지 치수기입. 자, 수직한 선을 50으로 줍시다. 자, 그랬더니 이제 색깔은 다 파랗게 변했는데 여러분들 시계에 있는 쪽 있죠? 모니터 상에 오른쪽 하단 위쪽을 보시면 시계 바로 위에 보시면 구속 조건이 몇 개가 필요한지 이렇게 떠요. 자, 지금 보시면 두 개의 치수가 필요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색상으로는 변경되어 있지만 두 개가 뭐가 필요하냐면요. 지금 얘 길이를 안 줬잖아. 얘가 움직일 거 아니야. 그죠? 이 사각형을 정확하게 구속을 주려면 얘부터 얘까지 치수가 얼마? 25예요. 얘도 얘부터 얘까지 25예요. 라고 하는 치수 두 개를 마저 넣어야지 완벽한 구속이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구속을 넣어봅시다. <clears throat> 끝점과 원점이 25예요. 끝점과 원점이 25예요. 했더니 이제 아래쪽 시계 아이콘 쪽 보시면 Fully Constrained 라고 해서 완벽한 구속이 되었습니다 라고 뜨죠. 그죠? 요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오늘 하셔야 될 호가 있네요. 이렇게 세 점의 호가 있고요. 이렇게 두 점과 반지름이 있네요. 캐드 같으면 얘는 3포인트로 하면 되고 얘는 SER로 하면 돼요. 그죠? 근데 얘는 그냥 그려요. <laughs> 자, 인벤터는요, 3D tool은요, 대충 그려서 형태를 잡는다고 했어요. 그죠? 자, 근데 캐드 같은 경우에는 1번, 2번, 3번을 찍으면 알아서 호가 이렇게 나왔는데 인벤터는 달리 쓰셔야 돼요. 1번, 2번, 3번을 나중에 찍으셔야 돼요. 항상 양 끝에, 호의 양 끝을 찍고 나머지 점을 나중에 찍으시는 겁니다. 일단 구속을 잡기 위해서 대충 그릴 겁니다. 아크.
자, 1번 클릭, 2번 클릭. 지금 제가 1번, 2번을 찍었습니다. 3번은 호에 생기는 모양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3번 클릭 가면 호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죠? 아직 구속이 안 됐으니까 막 움직일 거예요. 크기도 변하고. 자, 조건을 줄게요. 자, 먼저 여기 밑에 구속 조건에 봤더니 치수가 5개가 필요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왜 5개가 필요하냐면요. 먼저 첫 번째, 호의 크기. 두 번째, 양 끝점에 대한 원점의 기준으로 가로 세로 높이값과 길이값을 다 알아야지 구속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따지면 총 5개가 필요하다는 소리예요. 치수를 완벽하게 구속을 주려면 이렇게 5개가 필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저희들 그려져 있는 도형을 봤더니 얘 호의 끝점과 사각형의 선의 끝점이 어때요? 만나죠? 그러면 무슨 조건 준다? 점일치. 점일치. 자, 호의 끝점과 선의 끝점이 만나요. 자, 얘도 보니까 당연히 만나겠네요. 그죠? 점일치. 끝점과 끝점이 만나요. 자, 얘도 봤더니 당연히 끝점과 호의 아무 한 점이 만나면 되죠. 그래서 점일치 조건으로 갖다가 찍어주시면 그냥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캐드랑 달리 얘는 형태를 완벽하게 만드시는 게 아니고요. 그려놓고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조건들을 주면서. 자, 이제는 반지름 25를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도 대충 그려볼게요. 자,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순서대로 찍으시면 돼요. 이렇게 끝점 확인하고 클릭, 끝점 확인하고 클릭, 형태 모양 클릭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조건 요거 많이 써보셔야 되니까 1번, 2번, 3번 적당하게 호의 형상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 끝점과 이 끝점이 만날 거고요. 이 끝점과 이 끝점이 만날 겁니다. 점일치. 자, 치수를 넣자고요. 반지름이 있으니까 치수기. 자, 호 찍었더니 어때요? 호는 무조건 반지름으로 인식이 돼요. 근데 나는 이 치수 유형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하지 마시고 마우스 오른쪽, 자, dimension type에 현의 길이, 지름, 반지름을 변경할 수가 있는데 기본 설정값이 반지름이에요. 바꾸지 마세요. 이거 자리 바꿔놓으면 그때마다 또 계속 수정해야 돼. 그래서 그냥 기본값인 반지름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원하는 위치에다가 클릭. 자, edit 창이 바로 뜰 거고요. 반지름은 25이다 라고 집어넣으시면 완벽한 구속의 첫 번째 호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조건만 잘 쓰시면 돼요. Constraint라고 하는 얘가 구속 조건이라고 했어요. 그죠? 구속 조건. 얘만 잘 쓰시면요, 어려운 형상 금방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3D 모델링은요, 이 조건 주는 게 가장 어려워요. 요것 때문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죠? 요것 때문에 어이씨 이거 뭐지? 그리고 <laughs> 이거 어려운데 라고 하시는데 알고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구속 조건만 잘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스케치 종료하고 나갈게요. 자, 만들어 놓은 거니까 좀 돌출을 하고 끝낼까요? 그냥 돌출하고. 이러면 이상한데? 네, 그냥 <laughs> 이렇게 하고 끝내죠. 그냥 네, 돌출하고 끝내죠. 자, 여기 있는 자, 얘도 한번 해볼까요? 얘도. 자, 새로 만들기. 항상 한 개당 하나씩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스케치는 XY 평면. 자, 얘는 기준을 당연히 원점을 여기 잡는 게 가장 좋겠죠. 가장 빠르겠죠. 그래서 자, 원 툴로 원점 찍어서 반지름이 20인, 지름이 40인 원부터 하나 그리고 십자가를 그리도록 한 다음 호를 양 끝점을 찍어서 처음 캐드랑 똑같이 8번을 작업을 하시면 형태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자, 반지름이 25니까 20이니까 지름은 40. 자, 수평한 선, 수직한 선을 그리는데 절대 구속이 안 잡힐 것이다. 자, 그래서 이 선의 아무 한 점이 원점과 일치한다는 뜻으로 점일치를 꼭 주셔야 됩니다. 점일치, 선의 아무 한 점이 원점과, 선의 아무 한 점이 원점과. 자, 이제 아크. 자, 이제 포인트 찍어서 할게요. 1번 클릭, 2번 클릭, 3번 모양. 자, 1번 클릭, 2번 클릭, 3번의 모양. 자, 반지름이 15라고 하니까 치수 15.
자, 이제는 이퀄이라는 조건으로 같다. 계속 아크로 1번 클릭, 2번 클릭, 3번 클릭, 클릭하실 때 모양 꼭 확인하시고요. 1번 클릭, 2번 클릭. 초록색이 떠야지 끝점이라고 했습니다. 초록색 모양 보시면서 다른 조건들 뜨면 구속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조건을 줍시다. 이퀄 다 같다. 크기는. 그러면 간단하게 이런 형상이 만들어지실 겁니다. 그래서 호는 이런 조건으로 그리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